출정하시겠습니다. 먼저 도인법 함께 하시겠습니다. 얼굴을 풀어주기 전에 충분히 손바닥에 열을 내셔서 얼굴을 상하로 문질러 주시기 바랍니다. 상하로 충분히 문질러 주셔서 열을 내주시고 다시 한번 두 손을 문지르겠습니다. 손바닥을 충분히 무르신 다음에 열이 나면 두 손을 지그시 눈에 대시고 그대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옆으로 당기면서 눈을 지그시 눌러서 옆으로 당겨주십니다. 한 번 더 하십니다. 자, 이번에는 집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코를 상하로, 비근을 상하로 문질러 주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문질러 주시고요. 입 주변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임동맥이 잘 유통될 수 있도록 충분히 풀어주시고요. 이번에는 귀를 잡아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귀는 인체의 모든 부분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는 위로, 옆은 옆으로, 아래는 아래쪽으로 서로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비벼도 주시고요. 자, 두 손을 갈퀴 모양으로 관자놀이 부분에서부터 충분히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머리를 구석구석 손끝을 이용해서 충분하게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두 손을 깍지 끼시고 자연스럽게 몸 정중앙선에서 천천히 백회 쪽으로 올라갑니다. 자연스럽게 두 손을 올리면서 머리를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뒤쪽으로 손을 제끼셔서 대추도 충분히 두드려 주시고요. 그러신 다음 왼손으로 오른팔을 받쳐주시고 목을 지그시 잡아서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뒤쪽이 충분히 풀어질 수 있도록 혈압을 조정해 주시고 좌선 후 어지러움증이 없도록 육근을 골고루 깨워주십니다. 반대쪽으로 하겠습니다. 목을 잡아서 옆으로 당기시면서 충분히 풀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어깨 풀기 하겠습니다. 두 손을 깍지 끼셔서 자, 숨 들이마시면서 위쪽으로 쭉 들어 올리시고 다시 왼쪽, 오른쪽 내쉬면서 두 팔을 떨어뜨려 주시고요. 다시 한번 숨 들이마셨다 호흡 멈추시고 아래쪽으로 기지개를 켜면서 충분히 어깨를 쭉 늘려주시고 바로 하시면서 힘 빼주시고요. 뒤쪽으로 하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요. 호흡 살짝 멈추시고 상체를 완전히 뒤로 제꼈다가 바로 하시면서 힘 빼시고요. 정면으로 숨 들여 마시고 호흡 멈추시고 앞으로 쭉 두 팔을 뻗었다가 내쉬면서 힘 빼주시고요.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셨다가 내쉬겠습니다. 한 번 더 하십니다. 두 손을 깍지 끼시고요. 숨 들여 마셨다 호흡 멈추시고 두 팔을 위로 쭉 들어 올리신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 기지개 켜시고 내쉬면서 두 손 이완하십니다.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셨다가 손끝을 땅으로 향하시고 팔을 아래쪽으로 최대한 펴셨다가 바로 하시면서 힘 빼시고요. 뒤쪽으로 가슴을 활짝 펴시고 목을 뒤로 제끼시고 호흡 멈추시고 완전히 기지개 켜셨다가 호흡 내쉬면서 바로 하시고요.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가슴을 웅크리신 채 앞쪽으로 쭉 두 팔을 늘리셨다가 바로 하시면서 원위치 하십니다. 숨 들여 마셨다가 내쉬고요.
다음에는 다리 풀기 하겠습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무릎 관절을 충분히 풀어주십니다. 무릎 관절을 두 손을 이용해서 양옆으로 돌리면서 충분히 풀어주시고요. 다음은 슬관절을 좌우에서 마사지하면서 관절이 뻣뻣해지지 않도록 이완해 주십니다. 반대쪽으로도 하시겠습니다. 그런 다음 두 손을 뒤로 짚어주시고요. 발목을 이완하겠습니다. 먼저 숨 들이마시면서 발뒤꿈치를 뒤쪽으로 쭉 제끼셔서 땅에서 들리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내쉬면서 발끝을 정면으로 향하시고요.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면서 발끝을 최대한 뒤로 제껴서 뒤꿈치를 바닥에서 들어 올리시고요. 내쉬면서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면서 뒤꿈치를 들어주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뻗어줍니다. 바로 하시고 이번에는 발목을 좌우로 돌리시면서 부드럽게 발목을 풀어주십니다. 반대쪽으로도 돌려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 다리 뒤쪽을 부드럽게 바닥에 떨어뜨리면서 힘을 빼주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다리가 이완될 수 있도록 상하로 자연스럽게 털면서 다리 뒤쪽이 풀릴 수 있도록 부드럽게 안마를 하십니다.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지그시 밀어서 떨어뜨리고요. 자, 이번에는 두 손을 이용해서 신장 부위부터 충분히 몸을 두드려 줍니다. 자, 엉덩이 두드리시고요. 허벅지 두드려 주시고요. 자, 무릎, 종아리, 다리, 다리 안쪽으로 천천히 올라오시면서 골고루 충분히 두드려 줍니다. 무릎 안쪽, 다시 허벅지, 아랫배 원을 그리시고 한 번 더 허리부터 두드려 주십니다. 엉덩이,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등 서서히 올라오시면서 무릎을 충분히 두드려 주시고요. 좌선 후에는 특히 무릎을 충분히 마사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서히 올라오시면서 아랫배를 풀어주시고요. 좌우로 돌리시면서 아랫배에 충분히 자극을 주신 다음 바로 하십니다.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모으셔서 바로 앉으시고요. 허리 풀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왼손을 뒤로 짚으시고 오른손을 위로 쭉 들어 올리시면서 숨 들여 마시고요. 호흡 살짝 멈추시고 뒤로 완전히 제끼셨다가 내쉬면서 원위치 하십니다. 반대로 하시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요. 호흡 살짝 멈추시고 상체를 뒤로 완전히 제끼셨다가 내쉬면서 허리를 풀어주십니다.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요. 호흡 살짝 멈추시고 척추를 쭉 들어 올리신다는 심경으로 완전히 제끼셨다가 바로 하시면서 원위치 하시고요. 숨 들여 마시고요. 호흡 살짝 멈춘 상태에서 척추를 완전히 쭉 편다는 심정으로 뒤로 완전히 제끼셨다가 토해내시면서 원위치 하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리를 옆으로 틀어주겠습니다. 손을 귀에 갖다 대시고 상체를 옆으로 완전히 틀면서 뒷팔꿈치를 굽히면서 최대한 비트셨다가 바로 하시면서 원위치 하십니다. 왼손을 귀에 대시고요. 숨 들여 마셨다가 호흡 살짝 멈춘 상태로 오른 팔굽을 굽히면서 최대한 상체를 비트셨다가 바로 하시면서 토해내십니다. 반복하겠습니다. 자, 숨 들여 마시고요. 호흡 멈추고 상체를 뒤로 완전히 굽혔다가 바로 하시면서 토해내시고요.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요. 호흡 멈춘 상태에서 상체를 완전히 비틀었다가 바로 하시면서 토해내십니다. 마지막 기운 돌기 함께 하겠습니다. 무릎을 꿇으셔서 허리를 반듯하게 펴주시고요. 허리를 반듯하게 편 상태에서 두 손을 손가락을 완전히 벌리시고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몸을 왼쪽으로 서서히 틀면서 마치 활시위를 당기듯이 숨 들이마시면서 최대한 당기셨다가 내쉬면서 정면으로 뻗어줍니다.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돌리시고 마치 목표물을 보듯이 눈을 크게 뜨시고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하십니다. 숨 들이마시고요. 최대한 손가락을 완전히 벌리셨다가 내쉬면서 원위치 하시고요. 숨 들이마시면서 멀리 타겟을 보시고 내쉬어 주시고요. 손의 삼음 삼양의 기운이 완전히 통하는 것을 느끼시면서 기운이 양손에 통하는 것을 느끼시면서 손가락을 완전히 벌려주시기 바랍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마치 활시위를 당기듯이 당겨주시고 내쉬면서 몸 정중앙으로 옮겨줍니다. 두 손을 이번에 가슴 앞에 모아주시고요. 천천히 상체의 기운을 회전시켜줍니다. 태식입니다. 숨을 내쉬면서 두 손을 단전으로 내려주시고요. 숨 들여 마셨다가 마치 기운이 내 상체를 싸고 돌듯이 두 손의 기운을 느끼시면서 기운이 상체에 회전되도록 의념을 주시기 바랍니다. 단전의 기운이 뒤 척추를 타고 위로 쭉 올라왔다가 다시 단전으로 천천히 회전해 가는 것을 느끼시면서 동작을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하십니다.
자, 이번에는 두 손의 기운이 몸 전체를 감싸고 돌듯이 머리 뒤로부터 머리 끝까지 완전히 따뜻하고 푸근한 기운이 내 전신을 감쌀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호흡을 천천히 하시면서 우주의 기운이 완전히 내 몸을 감싸고 돌면서 하나가 되는 심정으로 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숨 들여 마시면서 목 뒤에서부터 손을 천천히 들어 올리시고요. 내쉬면서 두 손을 앞으로 천천히 내려주십니다. 숨 들여 마시면서 하체를 싸고 들듯이 손을 당겨주시고 내쉬면서 들어 올리십니다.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면서 자비로운 기운으로 마치 온 세상을 어루만지는 심정으로 동작을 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두 손을 옆으로 천천히 벌리시면서 머리 위에서 합장하셨다가 가슴으로 두 손을 내려줍니다. 마음과 기운을 통일하셔서 잠시 입정하시며 호흡을 골라주십니다. 감사합니다.